문강사의 바다 일기, 오늘은 아침에 캐년에 다녀왔거든요. 일곱 시에 잭피쉬, 바라쿠타 그리고 강한 조류를 경험하고 왔습니다. 아침 캐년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사방의 전설적인 dive 사이트 캐년에서 아침 다이빙입니다. 천천히 하강하던 중 잭피쉬 무리를 만났고 바라쿠타도 스쳐 갔습니다. 강한 조류에 몸을 맡기며 흘러가자 부유물은 있었지만 시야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 캐년 입구에 다다르자 아침이라서인지 모든 물고기들이 홀 안에 가득 모여 있었습니다. Sweetlips, 버팔로 피시, 그리고 아름다운 angelfish까지 조류를 맞으면서 마치 바다의 거대한 강물 속에 떠 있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. 마지막으로 조류를 타며 캐년 바닥으로 빠져나와 상승 준비. 오늘 이 다이빙을 마치고 내일 새벽 비행기를 타고 떠나지만 캐년의 조류와 함께한 이 순간은 오래 기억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